안녕하십니까, 곰부장입니다. 오늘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칠백, 아이디어패드 칠백 모델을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후면의 나사를 레노버 노트북 이렇게 생겼고요. 아이 파이브 그래픽카드 들어있고 십오 점 육 인치 디디알 포 메모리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수리를 하기 전에 뒷커버를 먼저 분리하, 분리하겠습니다. 배터리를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요. 후면의 나사를 풀어줍니다. 도구를 이용해서 뒤쪽 커버를 분리해줍니다. 뒷커버 이렇게 분리하시고요. 제일 중요한 배터리 제거된 상태이고요. 전반적으로 일단 분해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침수가 되었다고 해서 들어온 모델이기 때문에 분해를 먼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드디스크 제거하시고요. SSD 제거를 해줍니다. 메모리 제거하시고요. 배터리 나사를 풀어줍니다. 배터리 제거하시고요. 키보드 분리, 터치패드 케이블 분리, 키보드 백라이트 케이블 분리하고요. 그 다음에 메인 와이파이 분해해 주시고, 스피커선 분해, 쿨러앤 나사를 풀어줍니다. 메인보드 쪽의 나사랑 친절하게 삼각형으로 표시가 돼 있어요. 순서대로 잘 풀어주시고요. 엘브이디에스 케이블 분리, 혹시 나사가 있는지 보시고 이렇게 하면 분해가 된 상태입니다. 오른쪽에 쪽보드하고 아답터 케이블 분리해 주시고요. 쪽보드에는 리셋 버튼뿐이 없네요. 혹시 모르니까 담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메인보드까지 분해된 사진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